오늘 간암치료제의 삼 상 임상시험의 결과들을 비교하는 논문이 뉴스기사로 다뤄졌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뉴스기사를 보고 놀랐는데요. 왜냐하면 이 뉴스기사에서 다룬 논문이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루려고 준비했던 논문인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른 논문이었습니다. 뉴스기사에서 다룬 논문에는 무슨 내용이 들어있을까요? 먼저 해당 논문은 메타분석 논문입니다. 말하자면 그동안 발표된 임상시험들을 모아서 한꺼번에 분석하고 비교한 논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저자는 간암에 대한 임상시험들만 모았습니다. 그렇게 모은 결과 저자는 총 열다섯 건의 임상시험 논문을 모았습니다. 더욱이 열다섯 건의 논문은 모두 임상 삼 상입니다. 그러니 흥미롭죠. 아울러 저자가 선별한 열다섯 건의 논문들은 이천팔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 출판된 논문입니다. 즉 기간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설정했기 때문에 최근 논문까지 포함됐습니다. 그러니 최신 정보까지 반영된 메타분석 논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흥미로운 논문 같죠. 그렇다면 해당 논문을 뉴스기사가 아니라 원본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요약된 뉴스기사보다 원본에 더 많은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제이에이치이피 저널의 오월호가 출판된 것은 오월이지만 해당 논문이 출판된 것은 이월 십칠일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해당 논문에서 제목의 바로 위를 보면 볼륨 오 이슈 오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학술지에서 볼륨은 권을 의미하고 이슈는 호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볼륨 오 이슈 오는 오 권 오 호라는 뜻입니다. 이렇듯 원본을 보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논문의 내용 측면에서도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자는 간암치료제에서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의 병용요법이 새로운 표준치료제가 됐다고 언급합니다. 그래서인지 비슷한 작용기전을 갖는 다른 치료제들이 뒤따라 개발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병용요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문에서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병용요법도 언급됩니다. 구체적으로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병용요법은 소라페닙에 비해 사망 위험을 낮췄다고 언급됩니다. 다른 한편 저자는 소라페닙보다 뛰어난 효능을 보여준 병용요법을 총 세 가지 언급합니다. 세 가지 중 한 가지는 표준치료제로 인정받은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의 병용요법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비슷한 작용기전을 가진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병용요법입니다. 그런 점에서 현재 리보세라닙을 개발하고 있는 에이치엘비는 자사의 신약이 자랑스럽겠죠. 그래서 뉴스기사에 따르면 에이치엘비가 해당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것은 좋은 소식이니까 에이치엘비가 뉴스기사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알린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시큰둥했는지 주식 가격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해당 정보는 이미 다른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정보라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말하자면 과거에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임상시험 결과가 공개된 시점부터 소라페닙보다 뛰어나다는 정보는 더 이상 새로울 게 없는 정보였다는 것이죠. 급기야 새로운 논문에 언급되더라도 새로운 정보가 아니라면 주식 가격은 반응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달 반 동안 진행된 스타벅스 이벤트가 이제 곧 종료됩니다. 이미 신청하신 분들은 유월 삼십일까지 꼭 잔고 백만 원을 유지하셔야 스타벅스 쿠폰을 받으실 수 있으니 기억해 주시고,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도 남은 자리가 있다고 하니 이벤트에 참여하시고 단 며칠 만에 실속 있게 스타벅스 쿠폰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체적으로 유안타증권의 엠티에스인 T레이더에 접속하시면 뱅킹 업무에 제휴 컨텐츠가 있는데, 여기서 빅토리 주식티비를 선택하시고 신청하기를 클릭하시면 빅토리 주식티비에 제휴 컨텐츠가 신청됩니다. 그리고 유월 삼십일까지 잔고 백만 원을 유지하시면 스타벅스 쿠폰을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